일단은 기본 프레임이 제가 혼자 게임할 때 프레임이 육십이 나와요, 대기화면에. 근데 일단은 이제 제 방송을 하기 위해서 XSplit을 키면은 삼십 프레임으로 떨어져요. 그 다음에 제가 채팅창을 하기 위, 채팅창을 보기 위해서 Alt tab을 누르면 이십 프레임으로 떨어져요. 이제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 혼자 방송 안하고 저 혼자 게임할 때는 육십 프레임 나옵니다. 가만히 있을 때. 자, 맵은 핵심 부품, 동맹은 뭐였냐? 아르타니스.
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 놈들을 박멸해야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간다. 조합 무사. 조합 무사가 여기서 천열차를 잡을 수 있나요? 이게 방송을 키는 것도 이게 생각보다 프레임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이 막고 모두 수용. 시
그래서 좀 어쩔 수가 없어요. 아, 한과 호너, 한과 호너도 솔직히 말해서 안 한지 좀 된 것 같은데. 빌드를 까먹었어. 아마 제 기억으로 이쯤에 더블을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나와라 사령부! <laughs> 그 다음에 갈레온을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쥐레는 공세 위치 오는 방향을 확인한 다음에 깔게요. 오늘은 테란 특집인가요? 아니요? 테란 특집은 아니고요.
시간이 별로 없.
그냥, 그냥 무난하게 일반 임무를 하는 방송입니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시청자 추천이 없, 시청자가 해달라는 게 없으면은 그냥 뭐 가볍게, 아, 말하다가 가스 늦었어. 그냥 가볍게 그냥 주사위 굴리고 뭐 해달라는 거 있으시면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투컴 방송을 하기에는 제가 돈이 없어요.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너무 가슴이 아파. 아, 맞다. 저 깨야지.
생각이 있다면야.
자, 사신을 찍어줍니다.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자고.
그리고 고항형, 아씨, 잠깐만. 아니, 테크가 <gasps> 아니, 멍 때리다가 테크 다 늦었어 지금.
그러고 말고.
큰일났다.
재미,
동맹한테 민폐 끼치겠다.
날 재밌게 해줘. 그거 괜찮겠네. 항상 이렇게. 아,
자, 사신은 싸우지 않습니다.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안돼. 사신은 싸우면 안돼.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하! 저리가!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저리가 제발! 여기서 그 뭐니 overdrive 연구를 해주세요. Overdrive 연구를 하고 나면은 이제 사신으로 아주 사기적인 일방적 딜교를 할 수 있습니다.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자, 이제 공세 오는 방향 확인했으면 지뢰 깔아주시고요.
뭐든지
노업글 레이너 해달라고요? 아, 여러분 제발 그런 거 부탁하지 마세요.
항상 이렇게 설득력
그거는 예능이 아니잖아.
아, 너의 헌신에
다급한 상황.
아니,
이런 곳에서는 죽고 싶지 않겠지?
왜 거슬리게 오백 원 후원이 있는거야. 내가 치워주지.
와, 고관님 사천오백 원 후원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아르타니스가 있어서 사신이 안 죽잖아. 아, 고관님 후원 감사합니다.
항상 이렇게 설득력 말도 참 예쁘지. 날 재밌게 해줘.
가자, 무기고. 좋아요. 이제 overdrive 연구가 되었기 때문에 사, 사신이 아주 일방적인 딜교를 할 수 있습니다. 안돼, 안돼, 사신 도망가.
징표지고 있다. 전원 서둘러라!
잠깐, 어? 잠깐만요. 큰일 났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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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멀티보다 중요한 게 생각나버렸다. <laughs> 친구야, 중요한 건 우리 멀티가 아니라.
그거 날 재밌게 해줘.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잠깐만, 큰일 날 뻔했다.
가는 중이야.
게임 터질 뻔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됐어, 됐어, 됐어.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사신 업그레이드 끝났으면은 이제 기갑병 업그레이드.
뭐든지 적이 날 노리고 있어.
뭐야.
이 망할 외계인이 우리를 모두 해치려 한다. 어서 움직여!
자치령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우리가 혼종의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메비우스 특전대가 중요한 연구 자료를 유출하려 시도하고 있다.
자, 완전 개사기 일방적인 딜교. 어!
적의 열차를 파괴 명령이다.
잠깐만, 스카이토스야! 어, 아니, 이럴수가. 잠깐만요. 지금 무기고, 무기고랑, 아씨, 아, 아, 시간 너무 빡빡한데, 지금? 지금 여기서 내가 공세를 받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니야. 잠깐만. 아, 정말. 잠깐만요. 이거 좀 깰게요. 죄송합니다. 지금 중요한 거는 너희들을 내가 잡는 게 아니다.
다급한 상황이다. 이런 곳에서 죽고 싶지 않겠지?
아, 괜찮아요. 내가 삼 초, 삼 초씩 추가해드릴게. 좀만 기다려봐요. 안 돼.
깨해줘. 재미있는 말이야.
일단 시간의 여유 좀.
시간에 여유 좀 만들고.
이제 부품이 몇 개만 더 있으면 출격할 수 있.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하고 하고 업그레이드 하고 융합로 올리고.
음? 가는 중. 날 재밌게.
아씨, 상대방 스카이, 스카이면은 솔직히 말해서 지뢰를 가야 될 것 같은데.
열차를 공격할 수 있는 힘을 사라. 준비 중이다. 전원 서둘러라.
아, 지뢰 더럽게 못 쓰는데. 잠깐만, 육십칠, 세 개 남았는데?
날 재밌게 해줘. 가는 중이야.
친구야, 세 개만 주워주면 안 돼? 아, 내가 주우자. 내가 주우러 가자. 어? 친구 주웠어? 아, 여기 있네. 여기 큰 거 있네. 이거, 이거 부수면 되겠다.
적이 날 노리고 있어.
하우! 됐어요.
야, 잘 봐라.
하우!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됐.
지금 집에 들어온 김에 갈레온 수리 좀 받읍시다.
사전 작전을 수행한다.
지금 갈레온 체력 너무 빠져가지고.
금방 끝날 거다. 혼종의 힘이 커지고 있다. 서둘러야 해.
됐어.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준 놈들이 나타나셨군.
열차요? 열차 갔어요?
열차가 탈출했다.
아씨, 잠깐만. 열차 신경도 못 썼는데 지금?
상관 명령을 거역하겠다는 건가?
신경도 못 쓰고 있었는데?
기꺼이 도와주지. 음? 그거 괜찮겠네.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보자. 또 뭐 있냐? 가스 캐. 가스 캐고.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가스, 가스.
뭐든지
그 다음에 에어로졸이랑 타르폭탄.
날 재밌게 해줘.
야, 너 가서 수리 받고 와.
세상에.
활주로를 만들어야 타격 전투기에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수용소가 파괴되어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자, 혼종 공격. 자, 밤까마귀! 좋아요! 수호보막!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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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령 업그레이드. 야, 수리 끝났어? 뭐야, 왜 수리 안 받고 있어? 야, 수리 받아!
자, 그 다음에 화염차 찍어요.
이 망할 외계인이 우리를 모두 해치려 한다.
버프용.
어서 움직여!
됐어, 다 잡았어. 좋았어, 수리 끝났어. Come on, 일로와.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발리우스를 뽑아야 한다.
일단 지뢰를 하, 쓰게 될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업그레이드는 한번 해봅시다. 일단 불사조 상대로 지뢰가 굉장히 좋은 거는 맞는데 제가 지뢰까지 컨트롤 할 수 있는 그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부품이
안 그래도 지금도 손 바빠 죽겠는데 일 분 남았다고요? 아, 시간! <laughs> 아, 너무 짜게 주는 거 아니냐? <laughs> 빨리 이쪽 밀어야 돼.
급한 상황이다.
아니야!
이곳에서는 죽고 싶지 않겠지.
안 돼! 이대로 터트릴 수 없어. 친구야 힘내. 아르타니스 뭐하고 있니? 저, 제 병력 저게 다예요 혹시? 그럴 수 있어.
공격을 개시한.
괜찮아 친구야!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할게. 으, 그, 삼 초! 육 초! 으, 내가 시간을, 내가 시간을 벌도록 하겠어. 아, 생각해보니까 뭐가 자꾸 부족하다 싶었는데 요격기 업그레이드를 다 안 하고 있었어요.
이런 거라면 미래가 최고지.
인터셉터 연구 그거 하고 했어야 됐는데.
곧 다른 열차가 이곳을 지나갈 것이다.
아, 씨, 와중에 내 공세까지 막아야 된단 말이야? 아, 이건 좀 아니지.
저 열차를 놓치지 마라.
아, 큰일났어. 어이씨, 예언자까지 왔어. 아, 삼십이 초 남았는데. 야, 니네들은 여기서 마저 이거 깨라.
날 재밌게 해줘.
지금 시간을 벌어야 해요. 어쩔 수 없어요. 아, 막았냐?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아, 이거 빨리 깨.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빨리 깨. 빨리 깨. 됐어. 됐어. 깼으면 이득이야. 시간을 벌었어. 아니야, 안 터져요. 지금 뭐, 뭐가 죽었죠? 일꾼 두 개 죽은 건가?
대상이 침투 중이다.
일꾼 두 개가 끝이야?
전원 서둘러라!
죽은 게? 진짜? 어, 일꾼 두 개밖에 안 죽었네, 진짜? 어, 뭐야, 이득이잖아. 아, 이득은 아닌가? 아! 부분 여기 있잖아! 친구야! 친구야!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건 전차가 아니야. 아, 전차가 아니지. 열차가 아니야. 아니, 솔직히 말해서 열차도 중요한데. 아, 정말. 으! 아, 망령 이상한 위치에, 이상한 위치에 소환했어.
안돼, 친구야. 야, 그거 네가 좀 잡아라. 어쩔 수 없다. 야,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부품이야.
적들의 움직임이 덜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잠깐만. 하, 잠깐만. 야, 화염차 하나 죽여. 뭐야, 화염차. 아, 나 킹호 보호막! 안돼! 끝! 그래, 킹호 보호막의 가오를 믿어, 나는. 아, 부품 게릴라. 그래, 어차피 호너 유닛들의 존재 의의는 죽어야 존재가 증명이 되는 거지.
진보 완료.
그래.
이제
와, 일 분 벌었다. <laughs> 어, 뭐야, 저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씨, 쥐를 뽑아야겠는데? 어쩔 수 없다. 아, 상대방 스카이 너무 빡세게 나와요.
기꺼이 도와줄.
아니!
이 망할 모두 버스
안 돼, 안 돼, 안 돼! 이십 초 남았어! 야, 비켜! <laughs> 비켜! 아, 진짜! 야, 뭐 이딴 맵이 다 있어, 진짜. 아! 부품! 됐어! 모았어!
재료만 모두 모여.
하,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야.
아, 더러워서 진짜.
조금만 기다려. 그렇게 여유를 부리지 마라. 저 생물들이 죽지 않으면 죽는 건 우리니까.
좋았어. 쥐레 킹호 보호막의 가호를 받아서 한번 산다. 아, 기차 못 먹었다고요? 아이씨, 어쩔 수 없어요, 저거. 지금 중요한 거는, 아, 보너스 목표는 말 그대로 보너스일 뿐이에요. 여유가 생길 때 하는 거죠. 아, 근데 좀 자존심이 상하는데? 지금 삼삼오 끝났고, 망령 업그레이드하고,
그래서 로맨스는 조금이나 즐겨야 했어.
다음 부품을 미리 모아놔야겠어.
적들이 오고 있다고.
압박이 느껴져.
저 부품, 아, 부품이 너무 빡세요, 지금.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다음 부품 미리 모아놔야겠어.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일단 여기까지 한 다음에 공세 막으러 갈게요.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정거장을 달릴 준비가 됐어.
야, 쥐레, come here. 네가 아주 강력한 유닛이라는 걸 빨리 증명해봐라. 그렇지, 그렇지. 아니네, 그렇지가 아니네.
혼종 개시!
뒤에 더 큰 게 있었구나. 야, 그거 내가 잠깐만, 아, 급하니까 일단 이걸로 도와주자. 됐어! 가자! 공세 막았어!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할 만한 게 없네. 업그레이드 할 만한 게 없으면은 그냥 병력을 비싼 호너의 유닛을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채팅창 보다가 동맹 레벨을 제대로 못 봤어요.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지뢰. 아우, 지뢰 체력 봐. 다 죽었어. 가라, 지뢰!
발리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자리를 잡으면 더 좋고, 자리를 안 잡아도 너희들은 죽어서도 도움이 되니까.
함성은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당했다.
그래. 됐어.
아니, 부품을 모아와라.
아, 이제 좀 여유가 생기네. 아, 진짜 죽겠다.
발리우스의 부품 절반 정도 모았다.
그러고
바이킹도 뽑아야지.
세상에.
가라, 지뢰! <laughs> 에이피엠 급상승. 아, 진짜 너무 바빴어요. 마지막 기지, 마지막 기지는 충분히 밀 수 있겠지?
그러고 말.
괜찮겠지?
부수는 게
발리우스는 거의 준비가 완료돼.
가라, 지뢰!
부품이 조금만 더.
에, 지뢰야. 지뢰, 지뢰, 지뢰. 아, 지뢰까지 컨트롤하기 너무 바쁜데, 지금. 지뢰 한 요정도, 아, 지뢰 좀 안 죽었으면 좋겠다. 지뢰 다시 뽑기 너무 싫어요.
아주 효과적으로
됐다. 다 됐다. 이제 마지막 기지만 밀면 된다. 저 공세 맞고 갈게요.
다 발리우스의
그러니까 약간 수호보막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
뭐야 저거 공세 어느 위치로 오는 거야?
부수는 건.
이쪽으로 오는 거 같죠? 아닌가? 아니 저, 뭐지? 공세 위치가 좀 이상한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와우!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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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펑펑펑펑! 가자! 얘들아.
전함 출격하라.
혼종 수용소를 식별해.
자, 망령 하나 더 찍어.
발리우스가 간다.
돈 남으니까. 자, 화염차도 찍어. 버프 걸어야 되니까. 자, 지뢰 살아있나요? 아, 지뢰 하나도 남김없이 진짜 깔끔하게 다 죽었네? 뭐, 그럴 수야 있지. 됐다. 아, 드디어 깼다.
가는 중.
와우! 여기는 빨간 점 하나가 마음에 안 드니까 부셔주도록 하겠습니다.
혼종이 상당히 빨리 움직이고
좋았어.
움직여라.
됐어, 이제 여기 놓고 구경하면 돼요. 아, 힘들었다. 이제 채, 채팅창이나 좀 읽어볼까? 호너 유닛 많으면 주레 쿨도 줄어드나요? 줄어듭니다. 요번에 원래 안 줄어들었었는데 패치돼가지고 주레 쿨타임도 줄어들어요.
목표를 파괴. 혼종 목표 확인.
원래 협동전에 예언자가 왔었나요? 예, 원래 옵니다. 어머나! 잠깐만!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 있는 갇혀있는 동안 무적이니까 저거 풀리면 괜, 풀리면 끝나요.
적을 감지했다.
극혐이다. ladder랑 다를 게 뭔지. 그러니까요.
발사를 준비를 하라.
Ladder랑 다른 거요? 쟤는 기본적으로 detector를 달고 있어요. Ladder보다 조금 더 극혐입니다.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협동전 인공지능을 개인적으로 따지면 엄청나게 똑똑한 편이죠.
경찰
특히 마법 유닛들이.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
마법 유닛들, 특히 살모사나 감염충, 밤까마귀 약간 좀 그런 애들. 차라리 예언자는 펄서 광선 쓴 다음에 어택당 하기는 해요. 걔네들은 마법을 쓰고 뒤로 쏙 빠져버리니까 잡기도 되게 애매해서 아주 스트레스 받아요. 친구야, 부품을 조금만 더 열심히 모아줬으면 좋을 것 같았는데. 그럴 수 있긴. 그럴 수 있어요. 레벨 몇인지 한번 볼까요? 제가 레벨 몇인지 체크를 못했. 마스터 레벨 칠십인데? 아, 이제 프로필에 마스터 레벨이 이렇게 딱 바로 찍혀 나오니까 되게 좋네. 아주 좋았어.